예, 조합장 선거의 특징은 네 가지로 요약될 수가 있습니다. 첫째, 후보자만이 십삼 일간의 짧은 일정에 여섯 가지 선거운동 방식만으로는 근본적으로 선거운동의 정보가 원활하게 소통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합장 선거를 깜깜이 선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상황하에서 현직 프리미엄이 없는 도전자들은 법적 무리수를 둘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예, 두 번째로 조합의 평균 선거인 수는 이천 명에 채 못 미칩니다. 이렇게 초소형 선거구의 경우 돈선거, 즉 매수나 기부행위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아, 세 번째로 농협 등 각종 조합의 조직 문화가 인정과 의리로 뭉쳐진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선거는 본질적으로 세력 간의 다툼이기 때문에 세력 간의 반복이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게 세력 간의 반복이 생길 경우 조합은 다른 공직선거보다 더 치열한 흑색 선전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네 번째로 후보자들은 같은 조합의 조합원들로 상호 간의 강점과 약점을 잘 알고 경쟁이 강화될 때 극렬한 투쟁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이러한 상황에서 벌어지는 불법 행위의 양상은 돈선거, 흑색선전, 임직원의 선거 관여, 무자격 조합원의 등재, 기타 절차적 위반 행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